고금소총(古今笑叢) 야담 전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재미있게 시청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의 생계에 큰 도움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새 구멍을 뚫으면 그 죄가 훨씬 무겁다. 조선에는 소위 방출궁녀 간통금지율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궁궐의 궁녀로 있다가 왕궁 밖으로 내보내어진 이른바 방출궁녀와는 그 어떤 누구도 함께 잠자리를 해서는 안 된다는 율법을 일컫는 것이었다. 조선의 궁녀는 한 번 궁녀가 되면 죽을 때까지 궁녀로서의 의무를 다하며 살아가야 했는데 설사 출궁되었다 할지라도 변하는 것은 없었다. 조선조 여인들이 죽은 후까지도 시집 귀신이 되어야 했듯이 궁녀들 역시 궁궐을 시집으로 여기며 수절을 강요당하였다. 이와 관련된 조선시대 유명한 야사가 전해지는데 그 내용은 이러하다. 조선 중기 선조 때 있었던 일이다. 도승지 자리에 있던 이항복의 집에서 일을 도와주던 겸인한 사람이 선조 임금의 궁녀로 있다가 방출된 한 여인을 사랑하여 간통하는 일이 있었다. 이 일이 알려지자 이 사람은 방출궁녀 간통금지율에 걸려서 포도청에 구금되었고 장차 사형에 처해질 상황에 직면해 있었다. 당시 이항복은 도승지라는 막강한 지위에도 불구하고 중죄를 저지른 자신의 겸인을 방면시킬 마땅한 명분을 찾지 못해 골머리를 앓고 있었다. 평상시 인간의 출신보다 사람의 됨됨이와 능력을 볼 줄 아는 인간적 깊이도 가진 인물이었던 이항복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이 아끼던 겸인을 살릴 명분을 만들고자 하였다. 그렇게 기회를 엿보던 어느 날이었다. 퇴궐한 이항복을 선조가 급히 찾는다는 전가를 받고 궐에 들어가야 하는 일이 생겼다. 하지만 무슨 일인지 이항복은 선조의 어명을 듣고서도 들은 채 만채하며 시간을 지체시키며 입궐하지 않는 것이었다. 이에 마음이 다급해진 궁인이 말하였다.
나리? 어찌 이리 서두르지 않으시는지요? 전하께서 급히 궁하시라 하셨거늘 이놈의 목이 달아나옵니다. 어서 서두르시지요.
거존, 기다려보시게. 전하를 아련하는데 예는 갖추어야 하지 않는가. 있어보시게.
그러더니 이항복은 괜찮다는 듯 민기적거리며 한 번은 신발을 신는가 싶더니 이내 다시 벗고 한 번은 화장실을 가서는 한참을 나타나지 않고 그야말로 태평스럽기 그지없는 모습을 하였다. 그렇게 한참이 지나서야 이항복은 채비를 다 갖추더니 천천히 입궐하였다.
한편 기다리다 짜증이 오를 대로 오른 임금은 도승지가 부름에 지체했다며 화를 잔뜩 내고는 이항복을 노려보며 그 까닭을 물었다.
아니, 내가 경을 부른 게 두 시즌 전이거늘 어찌 이리도 늦게 입궐하였단 말이오.
이에 이항복이 늦게 된 이유를 지어내더니 선조에게 아뢰었다.
전하, 황공하옵니다. 왕명을 받들고 급히 대궐로 달려오고 있는데 종로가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 웃으면서 웅성거리고 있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하고 가서 물어보니 사람들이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있었다고 하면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에 선조가 어이가 없다는 듯 한숨을 쉬며 말하였다.
무슨 재미있는 이야기라고 이렇게 늦은 것인지 한번 드러나 봅시다. 어서 말해보시오. 얼토당토하는 이야기면 경을 벌할 것이니 각오하시오.
선조의 화나고 짜증 섞인 말투에 아랑곳하지도 않고 도승지는 천연덕스럽게 말을 이어갔다.
전하, 오늘 저녁 때 배고픈 모기 한 마리가 날아다니다가 소의 피를 빨아먹고 사는 진드기라는 벌레를 만났다고 합니다. 이 진드기는 다 자라면 콩알만 하게 되는 별종 진드기로 항문이 없어서 배설하지 못하는 곤충입니다. 그래서 소의 피를 빨아먹으면 몸의 가죽이 늘어나 계속 커지다가 결국엔 더 커지지 못하고 배가 터져 죽는 벌레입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잘 아는 진드기도 배고픔을 견디지 못해 계속 피를 빤다고 합니다. 마침 진드기가 피를 많이 빨고선 배설을 하지 못해 고통에 시달리고 있던 터인데 모기를 보더니 고통을 호소하며 모기에게 다음과 같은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이봐 모기야. 나는 본래 항문이 없어서 배설을 못하니 배가 팽창되어 너무나 고통스럽고 견디기 어렵구나. 그러니 내가 가진 그 날카로운 침으로 내 배때기를 찔러 구멍을 하나 뚫어준다면 내가 그 구멍으로 배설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제발 내 아랫배에 구멍을 하나 뚫어주겠니? 간절한 부탁이다.
이 부탁에 모기가 놀라면서 말하였습니다.
너 무슨 큰일 날 소리를 하는 게냐? 그 소식도 못 들은 것이더냐?
그렇게 정색하는 모기의 말에 진드기가 궁금해하여 물었다고 합니다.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이리도 정색하는 게야, 모기야?
이 친구 보시게? 이리도 소식에 어두워서야? 근래에 도승지 이항복의 겸인이 옥에 갇혀 죽을 처지에 처했는데 그 사연이 황당하면서도 안타까운 것이 어떤 여인이 본래부터 가지고 있던 배꼽 아래의 구멍을 다시 뚫어주었다는 이유로 중죄에 걸려 구금되어 있단 말일세. 하물며 너의 그 본래 구멍이 없던 배에 내가 새 구멍을 뚫으면 죄가 훨씬 더 무거울 텐데 내 어찌 그런 짓을 하겠냔 말일세. 어림도 없으니 날 죽일 소릴랑 아예 하지도 말게나.
이렇게 말하고는 단호하게 거절하고 날아가 버렸다고 하옵니다. 전하, 신이 이 이야기를 듣고서 의혹이 많이 생겨 좀 깊이 생각하느라고 그만 시간이 지체되었사옵니다. 통촉해 주옵소서.
이 얘기를 듣고 있던 선조가 빙그레 웃으면서 말하였다.
오호, 이 사람. 보아하니 나에게 할 말이 많았던 게로구나.
안 그래도 그 일로 경이 내게 무슨 이야기를 할 줄 알았느냐. 지금 그 얘기는 옛날 중국 동방삭의 해학과 비슷한 데가 있구먼. 필시 경의 겸인이 구금된 것에 관련된 이야기로다. 내 경의 겸인을 방면하겠노라.
이로써 이항복의 해학으로 말미암아 겸인의 죄는 불문에 붙이게 되었다고 한다.
이항복은 조선 중기의 문신이자 학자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한음 이덕형과 함께 오성과 한음이라는 조선 최고의 개그 콤비로 즉흥적 성농담의 시조라 불릴 만큼 탁월한 재능을 지닌 인물이기도 하였답니다. 임진왜란 당시에는 피난간 선조를 호종했으며 선조가 요동으로 망명을 청원할 때 보낸 사신도 바로 이항복이었지요. 그만큼 선조의 그에 대한 신뢰는 말로 못할 정도로 두터웠다고 합니다. 특히 선조와 이항복 간에 주고받는 장난에 대한 기록이 유독 많은데 이는 두터운 신뢰가 바탕이 되지 않으면 당시로는 감히 상상도 못하는 일이었다고 하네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의지하고 믿을 만한 친구가 하나쯤은 있으신가요? 오늘 밤 이리저리 카톡 한번 날려보시고 새삼 잊고 지내던 친구들과 따뜻한 대화 한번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안녕.